서울 로타리 클럽의 정준우입니다.
사무부총장 한성 로타리 클럽 송규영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모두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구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まず最初に新井会長代理ご夫妻と悦子礼夫人を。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나누면서 인사합니다. 피고 순결한 그대 모습.
3650 지구는 중흥의 해를 맞이하여 회원 3,000명 시대로 회귀되고 있습니다.
会長代理として出席いたしますこと、光栄に存じております。
저는 사카모토 요고 합니다.
저는 사카모토라고 합니다.
나눔과 베품의 봉사의 클럽인 이 로타리 클럽에
あたり1万ウォンずつ4年間続けて全尊敬する中田純奈
축하드립니다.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장서는 지구입니다.
3천만 원의 기금으로 실시되었습니다.
사랑의 캠프 봉사에 대해
적극적으로 호응을 해주셔서 무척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받으시는 공로상 박영태 서울 창덕 로타리 클럽.
네, 다음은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3650 지구 로타리안들과 같이 하기를 제안합니다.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큰 박수로 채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かわいいですね。
지구 여성위원장 이정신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지도 편달을 여러분께 바랍니다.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구 트레이너이신 윤영석 로타리 재단 이사께서
74번입니다. 74번. 74번.
小さいお子さんが大勢出て、そして
그날이 오면 그날이 왔다 이게 이상입니다.
지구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